메리 레녹스, 인도에서 태어난 고아 소녀는 냉소적이고 버릇없는 성격으로 자랐다. 부모의 사망 후 영국 요크셔에 있는 외삼촌 아치볼드 크레이븐의 저택으로 보내진다. 메리는 고립감을 느끼며 지루한 일상을 보내다 하녀 마사를 통해 외딴 정원 이야기를 듣게 된다. 메리는 잠긴 정원의 열쇠를 우연히 발견하고 정원을 찾아 들어가자 황폐해진 정원을 목격한다. 그녀는 정원을 가꾸기로 결심하고 마사의 남동생 디컨과 함께 정원을 다시 살리기 시작한다. 저택 안에서 메리는 외삼촌의 병약한 아들 콜린 크레이븐을 발견한다. 그는 자신이 곧 죽을 것이라 믿으며 침대에서만 지내고 있다. 메리는 콜린을 정원으로 데리고 나가 자연 속에서 점차 활기를 되찾게 한다. 디컨과 함께 세 친구는 정원을 가꾸며 건강과 우정을 키워나간다. 정원의 변화는 아이들의 내면을 변화시키고 특히 콜린은 아버지와의 소원했던 관계를 회복하려는 의지를 갖게 된다. 아치볼드 크레이븐은 여행 중 꿈을 통해 정원에 대해 깨닫고 저택으로 돌아온다. 정원에서 놀고 있는 콜린을 발견한 아치볼드는 기쁨에 차고 가족은 정원의 치유력을 통해 새로운 희망과 사랑을 되찾는다. 이 소설은 자연의 치유력과 인간관계의 회복을 주제로 한 감동적인 성장 이야기입니다.